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우리가 중간고사 이후에 첫 시간인데 중간고사들 잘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참 성적들이 아름답게 나왔죠. 그죠? 아름다운 성적을 보여줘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이번 주도 <laughs> 열심히 우리 정치와법 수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단원은 형사 절차에서의 인권보장이라는 중단원인데 교과서 보기 전에 먼저 학습지를 통해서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리로스쿨 가서 학습지 다운받아서 출력해서 오세요. 또 올려놨습니다. 두 장짜리고요. 두 장짜리고 오늘 배우는 내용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시험에 낸다 하더라도 어려운 파트는 아닐 것 같습니다. 어렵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생활하면서 도움이 좀 많이 될 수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또 열심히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연령대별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 연령대에 관련돼서 우리가 정리를 또 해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1년 1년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이것저것 많이 바뀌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 학습지 51페이지고요. 첫 번째 쪽 51페이지고 형사 절차에서의 인권보장이라고 되어 있고요. 형사 절차에서의 인권보장. 우리가 형사 절차상에서도 우리는 당연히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권리, 기본권 이런 것들을 지켜줘야겠죠. 그죠? 보장받아야 되겠지. 그지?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적법 절차의 원리라고 있는데 이거 우리가 앞서서 헌법 배울 때 다 배웠던 겁니다. 앞에서 배웠던 거기 때문에 그냥 한 번쯤 확인하는 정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이런 게 있었지 라고 하면서 떠올리는 정도, 그 정도로 한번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적법 절차의 원리 읽어볼게요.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않고는 형사 제재를 받지 않을 권리래. 뭐에 의해서만? 그러면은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는 우리가 뭐 한다는 거야? 형사 제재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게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겠네. 헌법 제12조 제1항에 나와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이거는 자유권, 신체의 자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헌법상의 기본권이 되겠지. 그죠? 그런데 이 뒤에 또 나와 있습니다. 누구든지 어디에 의해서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체포, 구속, 압수, 수색 또는 신문을 받지 아니한대. 그죠? 이건 뭐야 지금? 법률에 의해서만 우리가 체포, 구속, 압수, 수색, 신문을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또 뭐야? 뒤에 나오죠. 이제 법률과 뭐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처벌, 보안 처분 또는 강제 노역을 받지 아니한다.
이게 주로 이제 형사 제재가 되겠지. 처벌과 보안처분과 강제 노역. 그죠? 이게 형사 제재인데 형사 제재를 받을 때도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만 우리가 가능하다라는 게 헌법에 나와 있던 겁니다. 헌법 제12조에 자유권, 신체 자유랑 같이 있었다라는 거죠. 적법 절차의 원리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게 무죄 추정의 원칙입니다. 우리가 당신은 이제 죄인이야. 너는 앞으로 형사 처벌을 받아야 해 라는 확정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떻다? 우리는 무죄다. 그죠? 무죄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피의자 또는 피고인은 유죄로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 무죄로 추정한다. 무죄로 추정한다. 헌법 제27조 4항이 나와 있는 건데 형사 피고인은 유죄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 언제까지? 유죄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뭐라고? 무죄로 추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사기관, 경찰이든 검찰이든 아무튼 수사기관에서 어떤 사람에 대한 유죄를 제대로 입증하지 못하면, 입증이 안 됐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지금까지 쭉 뭐로 추정이 된 거야? 무죄로 추정이 됐기 때문에 그 사람은 무죄입니다. 무죄예요. 그래서 입증을 제대로 못하면은 무죄가 된다. 따라서 이 원칙에 따라서 범죄를 입증 못하면, 범죄 입증 못하면 뭐다? 무죄다. 이 원칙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게요. 진술거부권. 진술거부권. 피의자와 피고인이 수사 절차나 형사 재판 절차에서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을 강요당하지 않을 권리. 당연하지. 어떤 진술을 하면 나한테 불리해. 그걸 내가 얘기를 해? 당연히 안 하죠. 그죠? 진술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헌법 제12조에 나와 있는데 12조 제2항 한번 읽어볼게요. 모든 국민은 고문을 받지 아니하며, 앞에 있는 거는 그냥 참고적으로 고문금지죠. 고문금지. 고문을 받지 아니하며, 그 다음 뒤에 나와 있는 게 진술거부권입니다. 형사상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을 강요당하지 아니한다. 그래서 불리한 거 내가 말 안 해도 됩니다. 그죠? 내 약점을 일부러 말할 필요가 없잖아. 그죠? 그 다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라고 나와 있는데 읽어볼게요. 변호인은 당연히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되겠지. 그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도 당연히 우리의 기본권입니다. 읽어볼게요. 피의자나 피고인이 수사기관과 대등한 지위에 설 수 있도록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음. 헌법 제12조 제5항입니다.
누구든지 체포 또는 구속의 이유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음을 고지받지 아니하고는 체포 또는 구속을 당하지 아니한다. 이거는 미란다 원칙이랑도 관련이 된 거죠. 그때 말을 해주죠. 당신은 이러이러한 죄로 지금 체포를 합니다. 체포를 하고 당신은 뭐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불리한 진술을 강요당하지 않을 수 있고 그다음 또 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지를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 했던 겁니다. 했던 거 다시 한번 떠올려 봤고요. 그 다음에 다음 게 나오는 형사절차의 인권보장제도. 방금은 우리가 원칙에 대해서 봤다면 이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게 보장제도입니다. 어떠한 제도로서 보장이 되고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우고. 제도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뭐 구속 전 피의자 신문제도라고 있는데 이거를 뭐 구속영장 실질심사제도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누가 법관이 피의자 수사 단계를 우리 피의자라고 한다 그랬었지. 수사 단계에 있는 그 피의자를 신문하여 물어보는 거야. 그 다음에 구속 여부를 심사를 한다. 그런 겁니다. 그냥 이렇게 읽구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속 안 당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구속할지 말지를 여러 차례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구속적부심사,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구속이 제대로 되었는지 위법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또 법원이 심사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가 구속을 당했는데 일정한 보증금을 내놓고 석방되는 거, 담보석방, 줄여서 보석이란다 그랬었지. 그죠? 그 앞에서 배웠습니다. 보석제도, 이것도 일정한 보증금을 납부하여 석방되는 이런 절차도 있다. 나를 가둬두는 것, 나의 신체의 자유를 제한하는 건 엄청난 인권에 대한 탄압이기 때문에 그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러한 제도들도 마련해놨다라는 거지. 아직 확정 판결이 나기 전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 뭐야, 일단 무죄로 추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무죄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의 권리도 보다 더 잘 보장을 해줘야 되는 거겠죠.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 피고인이나 피해자 말고 이제 우리가 좀 이제 포커스를 두고 봐야 될 게 뭐냐면은 범죄 피해자입니다. 피해자. 범죄 피해자도 당연히 인권이 있고 이 사람은 보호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떠한 보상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도 굉장히 보호받아야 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우선적으로 보호받아야 될 사람이죠. 그죠? 가장 권리가 중요한 사람이지, 이 사람의 권리가. 볼게요. 범죄 피해자 구조와 보호라고 되어 있는데 범죄 피해자 구조제도라고 있으면 한번 읽어볼게요. 범죄로 인해 사망, 상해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보고도 가해자가 누군지 몰라. 아하. 가해자를 알 수 없거나 가해자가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서 피해에 대해서 보상을 제대로 못 해줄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 피해 전부 또는 일부를 보상받지 못한 경우 그때 누가 나서야 돼? 우리들의 엄마, 누구? 국가가 나서야지.
그죠? 국가가 엄마의 마음으로서 뭐 해야 돼? 피해자 또는 유족에게 구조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국가가 나서서 보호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범죄 피해자 구조, 범죄 피해자 구조금 제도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범죄 피해를 당하면 안 되겠지만 피해를 당해도 그 피해에 대한 보상은 국가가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범죄 피해자 보호법, 피해자 상담도 해주고 뭐 긴급 구호라든지 의료 지원이라든지 뭐 경제적 지원 이런 것들을 해주는데 그게 범죄 피해자 보호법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피해자 지원터로는 민간 주도로 범죄 피해자를 지원해주는 그런 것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볼게요. 밑에 형사보상 및 명예회복 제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구속된 거야. 구속됐는데 갑자기 검사가 막 보다가 야, 이 사람은 이렇게 막 경미한 수준이어가지고 재판까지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기소 안 할 거야. 불기소 처분이지. 검사가 내가 지금 피의자야. 피의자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든지 아니면 피의자라고 했는데 그래서 구속이 돼 있는 상태야. 그럼 내가 경제적인 활동을 못 할 거 아니야. 그치? 그죠? 그럼 나는 지금 손해가 발생하고 있잖아. 그죠? 그럴 때 검사가 불기소 처분을 하거나 또는 내가 이제 피고인이 된 거야. 피고인이 돼서 재판에 참여하고 있는데 재판에서 열심히 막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다가 판사님이 오라 그래. 박재현 너는 무죄야. 무죄 판결 내린 거야. 그럼 나는 계속 무죄로 추정받다가 확정 판결까지도 무죄가 나온 거지. 근데 나는 그 전까지 뭐야? 사회에서 격리당해서 구속되어 있었잖아. 그럼 억울해 안 억울해? 억울하지. 나한테 피해가 발생했겠지. 피의자일 때 구속당했는데 검사가 불기소를 하거나 또는 내가 피고인 상태에서 구속당해서 재판받다가 무죄 판결이 나거나 이 두 가지 경우에 나는 아무튼 손해를 봤잖아. 그 손해에 대해서 뭐 해야 돼? 보상받아야지. 그게 형사보상제도입니다. 읽어볼게. 맨 처음에 뭐? 피의자로 미결 구금, 미결 결정이 안 됐다는 소리야. 피의자로 지금 결정이 피의자긴 하지만 결정이 안 됐는데 구금, 갇혔다는 사람이야. 피의자로 미결 구금, 결론이 안 났지만 갇혀있던 사람이 뭐 한다고? 불기소 처분을 받거나 그 다음에 피고인인데 미결 구금, 결정은 안 나는데 갇혀있는 사람, 이 사람이 뭐 한다고? 무죄 판결을 받으면 거기에 따라서 국가가 그로 인한 피해를 보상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형사보상제도야. 이해되죠? 그래서 피의자는 언제 할 수 있는 거냐면 피의자예요. 피의자, 피고인 아니고 불기소 처분을 통지받은 날로부터 3년 이내, 불기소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3년 이내에 그 처분을 한, 아, 이 사람 불기소야. 기소, 소송할 정도 아니야. 그 처분을 한 검사가 있는 곳, 그 처분을 한 검사가 소속된 지방검찰의 피의자 보상심의회에 청구하면 됩니다. 그런 거고요. 그다음 피고인이야, 피고인. 피고인. 내가 갇혀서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았어. 근데 무죄가 된 거야. 재판이 확정된 사실을 안 날부터, 와, 내가 예를 들어서 9월에 확정 판결이 났는데 그걸 모르고 있었어. 그러면은 11월에 알았다. 그러면은 11월부터 3년. 3년. 그 다음에 그 재판이 확정된 날로부터 이 9월부터는 5년 이내에, 5년 이내에 뭐 한다? 무죄 판결을 한 법원에다가 청구를 하면 됩니다. 당신 나 무죄라고 했잖아. 근데 나 아직 보상을 못 받았어. 빨리 보상해 주세요. 라고 하면 됩니다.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배상명령 제도라고 있는데 이건 뭐냐면 피해자가 형사재판은 얘들아 피해자랑 피의자의 싸움이 아니죠. 그치? 형사재판은 검사랑 피의자에서 이제 피고인 된 사람, 검사랑 피고인 간의 싸움이지. 그치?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어떠한 그 범죄에 따라서 불법행위에 따르든 범죄에 따르든 그 사람이 나한테 손해를 끼쳤으면은 민법에 따라서 민사재판을 통해서 그 손해배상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뭐 적극적 손해든 뭐 소극적 손해든 정신적 손해든, 그죠? 그런 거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귀찮지. 그지? 여러 가지 뭐 재판을 또 막 열고 귀찮잖아. 그지? 그래서 피해자가 지금 검사랑 피고인이 재판하고 있는 그 재판에 가는 거야. 예를 들자면 가서 그 재판 과정에서 간단한 신청만으로 민사상 손해배상 명령을 받아낼 수 있는 제도입니다. 따로 이제 민사재판 변호사를 소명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 법원에서 자, 이 사람 지금 저한테 뭐 손해를 끼친 사람이니까 그냥 민사상 손해 민사재판 하기 좀 번거롭고 하니까 여기서 그냥 신청할게요. 그래, 받아줄게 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 사람의 권리가 가장 먼저 보장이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간단하게 빠르게 피해자의 피해자의 피해를 복구를 배상을 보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피해자의 피해를 보상해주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간편하고 빠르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해당 사건, 뭐 형사사건 중 상해, 폭행, 치사상, 과실치사상, 절도나 강도, 사기와 공갈, 횡령이나 배임, 재물손괴의 사건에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절차는 피고인의 재판이 진행 중인 법원에, 그죠? 피고인의 재판이 진행 중인 법원에 2심 변론이 끝나기 전까지 배상명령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또 검사든 어쨌든 누군가의 신청해서 내가 증인으로 그 재판에 출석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죠? 난 재판의 당사자가 아니지만 이 재판의 당사자는 검사랑 피고인입니다. 형사재판에서. 그런데 나는 그 재판에 뭐로 참석할 수 있어? 증인으로 출석할 때에는 그냥 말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저 참고로 이 사람이 뭐 피해 끼쳤는데 아직 보상 못 받았다. 보상 신청합니다. 배상 신청합니다. 라고 하면은 됩니다. 간단하죠. 그죠? 왜 그런 거야? 피해자의 그 피해에 대한 복구 또는 보상, 이게 최우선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 뭐 교과서에 나와 있던 내용이고, 교과서에 이제 다음 장에 또 이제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소년범에 관련된 건데, 소년범 이거는 교과서에 있지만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나이에 따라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 형법에서 제 9조에서 형사 미성년자를 말하고 있는데 14세, 와우, 이건 다 만 나이입니다. 만 나이. 만 14세가 되지 아니한 자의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형벌을 부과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만 14세 미만 형사 미성년자는 범죄가 안 돼요. 범죄 불성립이야. 그래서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 사람이 몇 살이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 14세라면은 중2 때, 중2에서 생일이 지난 거지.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중2 얘들아, 느낌 딱 오지 않아 지금? 중2, 중2병, 와우, 대박이지. 그지? 근데 이 중2 애들이 엄청난 일탈도 하고 범죄도 막 저지른 거야, 친구들끼리. 근데 잡아놓고 봤더니 생일이 지난 애랑 생일이 지나지 않은 애랑 엄청난 차이가 생기겠지. 생일이 지나지 않은 애는 만 14세가 안 됐잖아. 만 13세잖아. 그럼 뭐야? 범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근데 생일이 지난 애는 범죄가 성립하네.
그죠? 그죠? 그러네. 와우, 신기하네. 그럼 밑에 이제 또 무조건 다 어떻게 처벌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보도록 하는데, 무조건 다 뭐 깜빡 거 그런 건 아니긴 하지만 보도록 할게요. 소년범에 대한 특별대책, 소년범 취급은 소년법을 제정하여 가정법원 소년부, 소년교도소, 소년원 등을 설치하여 형사법상의 특별한 취급을 하고 있다. 참고로 소년교도소랑 소년원은 다릅니다. 소년원은 전과 안 남아요. 일종의 감금된 학교라고 생각하면 돼. 학교. 소년교도소는 진짜 교도소야. 소년원보다 소년교도소가 티어가 높아. 더 상급이야. 훨씬 더 높은 데입니다. 얘는 진짜 교도소예요. 교도소. 소년원은 그냥 소년들 교화를 해주기 위한 그런 뭐 약간의 감금된 학교 정도로 생각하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런 거고, 이제 밑에 보면은 나이에 따라서 분류를 해놨는데, 일단 만 14세 미만은 아까 뭐라고 그래? 형사 미성년자로 형벌 부과가 안 된다고 그랬었지. 범죄가 불성립합니다. 범죄가 불성립하기 때문에 형벌이 부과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일단 나이대별로 일단 범법소녀, 어떤 법을 범한 거야. 법을 위반했다고. 이런 애들을 다 우리가 범법소년이라 부르는데, 범법소년 중에서도 얘네들을 나이대별로 좀 나눴어. 근데 아까 말했듯이 만 14세 미만은 뭐라고? 형사미성년자라고. 형사미성년자니까 얘네들을 형벌 부과할 수 있는 거야? 얘네들은 다 형벌 부과가 안 되는 애들입니다. 얘네는 형벌 부과할 수가 없어. 근데 형사 미성년자 중에서도 만 10세 미만, 만 10세, 그지? 만 10세 미만은, 만 10세, 만 10세, 아무튼 만 10세 미만은 그 중에서도 형사 미성년자 중에서도 만 10세 미만은 보호처분이나 형벌 부과 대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얘네가 범죄를 저지르면은 그냥 집에 갑니다. 그냥 귀가야. 그냥 집에 가. 보호처분도 안 받고 형벌 부과도 안 받아. 그러면 만 10세 이상부터 만 14세 미만, 10세부터 14세 미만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은 범죄를 저질렀고 얘네가 법의 저촉이, 법에 만질 수 있는, 법이 만질 수 있는, 법이 접촉할 수 있는 소년이야. 법이 접촉할 수 있는 소년인데 얘네는 아까 말했듯이 형벌 부과는 안 돼. 형벌 부과는 안 되지만 뭐가 된다고? 보호처분은 됩니다. 보호처분. 보호처분.
이거는 형벌 부과한 게 아니죠. 보호처분은. 또 다른 처분이잖아. 그 처분. 그래서 보호처분은 된다. 형벌 부과의 대상은 아니다. 아까 얘는 보호처분도 안 되고 형벌 부과도 안 됐어. 근데 얘는 보호처분은 되고 형벌 부과는 안 된다라는 거죠. 누구? 만 10세 이상부터 만 14세 미만. 만 10세부터 만 14세 미만은 촉법소년으로 분류돼서 보호처분만 가능하다. 이제 만 그러면은 14세 이상부터 만 19세 미만, 만 19세 미만 얘네들을 우리가 범죄소년, 만약 얘네가 범죄를 저지르면은 범죄소년이라고 부르는데 지금 강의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은 다 범죄를 저지르면은 범죄소년이 되겠죠. 그렇죠? 얘네들은 보호처분이랑 형벌부과가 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둘 다 가능하다. 근데 형벌을 부과할 때는 약간의 특례가 주어진다. 그리고 약간 특이한데 만 19세 미만 말고 만 18세 미만은 무기형이나 무기징역이나 무기금고나 사형이 안 돼요. 사형 선고를 할 수가 없어. 무기징역과 사형이 안 돼. 근데 만 18세 이상, 그 다음에 19세 미만의 애들에게는 얘네는 가능하다. 뭐가? 무기형과 사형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같은 친구지만 이걸 따지는 건 만 나이로 따지는 거기 때문에 어떤 친구는 갑자기 무기징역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똑같은 범죄인데 무기징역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이에 따라서. 신기하죠? 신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를 범법 행위를 했지만 만 10세 미만이랑 10세 이상이랑 14세 미만 이 사이랑 그 다음에 14세 이상이랑 19세 미만 이쪽에 대해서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나이대별로. 그래서 일단 청소년들이 여러분 나이대에 학생들, 초중고 학생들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일단 뭘 붙어야 돼? 나이부터 걸러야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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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러내서 넌 여기 집에 가. 넌 여기니까 보호처분 받고 너는 생일 지나니까 넌 범죄. 그 다음에 만 19세가 넘었어. 18세가 넘었어. 너는 사형, 너는 무기징역 안 되고 너는 그냥 10년형 다 된다는, 나이대별로 다르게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밑에 그냥 좀 참고적으로 또 우범소녀라는 게 있는데, 우범소년. 이거는 범죄를 저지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범소년이라고 합니다. 범죄를 저지를 우려가 있는 애. 한번 읽어볼게. 다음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고 그의 성격이나 환경에 비추어 앞으로 형벌 법령에 저촉되는 행위를 할 우려가 있는 10세 이상 만 19세 미만의 소년을 우리가 우범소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애들이 있냐면은 집단적으로 몰려다니며 주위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는 성벽. 성벽이라고 하는 거는 어떠한 성격이라든지 성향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성향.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그 다음에 정당한 이유 없이 가출하는 것. 가출하지 마세요. 그죠? 그 다음에 술을 마시고 소란을 피우거나 유해 환경에 접하는 성벽이 있는 것. 이런 성향이 있는 친구들을 우리가 우범소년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보면은 소년범에게 부과되는 보호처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소년범이 아닌 범이 그냥 일반 형사범이죠. 일반 형사범이라고 하는데 19세 미만의 소년범죄에 해당하는 거고, 형벌의 이건 뭐냐, 보호처분이기 때문에 보호처분. 보호처분은 당연히 전과가 남지 않습니다. 어떠한 형태로든 그 소년의 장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읽어보면은 보호자 또는 보호자를 대신하여 소년을 보호할 수 있는 자에게 감호를 위탁하는 것. 그죠? 얘를 좀 맡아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지. 그 다음에 보호관찰관의 보호관찰을 받게 하는 것. 그 다음에 병원이나 아동복지시설과 같은 시설에 위탁하는 것. 소년원에 송치하는 것, 수강명령하는 것, 뭐 사회봉사 명령하는 것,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일반 형사법은 뭐 나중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밑에 보면 선생님이 또 참고자료라고 만들어 놨는데 내 나이가 어때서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볼게요. 내 나이가 어때서 보면은 각각의 법에서 말하고 있는 나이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러분들은 미성년자이기도 하고 형사 미성년자이기도 하고 소년이기도 하고 연소근로자이기도 하고 청소년이기도 하고 여러분을 부르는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기준이 다 여러분들이 짬뽕돼서 막 사용하고 있는 거야. 법마다 나이를 기준한 게 나이를 정해놓은 기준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볼게요. 민법상의 미성년자. 미성년자는 앞에서 배웠죠. 우리가 단독으로 법률행위를 할 수 없는 사람이지. 그리고 미성년자가 아닌 반대말은 뭐야? 성년자죠. 단독으로 뭐 할 수 있어? 법률행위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민법상의 어디상? 민법상의 미성년자 만 19세 미만이다. 그리고 형법상의 형사 미성년자는 아까 말했듯이 만 14세 미만. 그죠? 그 다음에 소년법상의 소년은 만 10세에서 19세 미만. 이게 소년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을 배울 건데, 다음 파트에 나오는 게 이제 뭐 근로기준, 근로에 관련된 건데, 근로기준법상의 연소근로자는 만 15세 이상, 만 18세 미만인 자를 우리가 연소근로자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보호법상의 청소년, 만 19세 미만의 자를 우리가 청소년이라고 부르는데, 단 만 19세에 도달, 여기서 청소년 보호법상에서 말하는 거, 만 19세가 도달하는 해에 1월 1일을 맞이한 자는 청소년 보호법의 보호대상인 청소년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래서 청소년 보호법의 청소년이 아니기 때문에 청소년에게 판매가 금지됐었던 뭐 술, 담배 구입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언제? 여러분이 만 19세가 되는 해에 1월 1일 제야의 종소리가 울리면은 술, 담배를 구입할 수 있다고. 그래서 고3 학생들은 이제 곧 수능 보고 내년 1월 1일 딱 정각 00시가 되는 순간 술, 담배를 합법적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 기준이 다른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뭐 한 가지, 선생님 그러면은 영화관에 있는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 볼 수 있나요? 그건 조금 더 법이 다른데 참고로 그냥 참고로 또 알아두자면은 영화는 고등학생 신분이면 안 돼. 고등학생 신분이면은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를 못 봐. 영화는 졸업 이후에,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 가능합니다. 또 법이 달라요. 고등학생 신분이면 안 돼. 선생님 그러면은 자퇴한 사람은 되나요? 오! 고등학교를 안 다니는 그 19살 애가 1월 1일 되면은 청불 영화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고등학생이면 졸업하고 한 달 정도 더 있다가 보통 2월에 졸업할 거니까 그때 가능합니다. 신기하죠? 그 다음에 밑에 볼게요. 이제 밑에 또 보면은 만 14세 이상부터 쭉쭉쭉 나와 있는데 만 14세 이상은 이제 형사 책임 능력이 있죠. 형사 미성년자가 아니니까. 만 15세 미만 얘네들은 취업이 제한되고요. 아까 연소근로자보다 어린 애들이니까 굉장히 취업이 제한되고 만 16세 이상부터는 원동기 면허, 오토바이 면허 딸 수 있고요. 만 17세 이상이 되면은 주민등록증 발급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앞에서 봤지 유언도 가능합니다. 유언이 가능한 나이. 그 다음에 18세부터는 군입대 지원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자동차 운전면허증 딸 수가 있고요. 혼인 정령에 달한 거죠. 단 동의가 필요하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만 18세부터 이제 선거도 가능하죠. 선거권도 있고 만 19세 이상부터는 이제 미성년자가 아니라 성년자가 되었고 병역 의무자가 됐고 이제 범죄도 성인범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옆에 관련 법 조항들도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그냥 궁금하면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세요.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그 정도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오늘은 그래서 형사 절차상에서의 어떤 인권 보장과 그 다음에 뒤에 나온 나이대별로 지금 방금 봤듯이 나이대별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같이 봤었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없어가지고 그냥 교과서 또는 학습지를 읽어보는 수준에서 마무리를 했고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들 많았고요. 두 번째 강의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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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